안녕하세요, Yelrami예요. 오늘은 제가 페리페라의 물복딱복 시리즈 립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나온 지 좀 됐는데 제가 사놓고 리뷰를 찍어야지 하다가 어느새 늦어져서 약간 뒷북이기는 하지만 딱 보자마자 색깔들이 너무 예뻐서 제가 바로 전 색상을 구매해서 리뷰를 찍어야겠다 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찍기 전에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거는 진짜 아무리 늦어도 꼭 찍어야겠다 해서 제가 좀 뒷북이지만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립 발색부터 시작해가지고 어울리는 컬러 조합, 발림성, 전색상 발색이랑 제 최애 컬러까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꼭 지켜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우선 에어리 벨벳 시리즈 다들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제 페리페라 립 그냥 잉크 벨벳 시리즈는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색깔들도 너무 예쁜데 이제 착색력도 좋고 밀착력이 쫙 붙어가지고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에어리 벨벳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입술에 겉도는 느낌? 그리고 조금 요플레 현상도 있고 이렇게 착색력이 약해가지고 제가 그렇게까지 선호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벨벳 시리즈는 정말 많은 색상들이 있는데 에어리 벨벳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번 물복딱복 시리즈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진짜 고민을 하다가 이건 사야겠다 하고 샀거든요. 근데 확실히 전보다 겉도는 느낌, 그 느낌이 많이 개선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그 겉도는 느낌 없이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꿀팁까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컬러는 총 이렇게 5가지가 있었고요. 여기는 딱복, 여기는 물복이에요. 이제 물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뮤트톤에 가깝고 색깔이 은은하고 밝은 컬러들이라면 이 딱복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채도가 조금 더 있는 그런 컬러였어요. 그래서 베이스로 쓰기에 이런 물복 시리즈를 먼저 발라주고 사용하기에 좋았고 얘를 포인트로 사용해주기도 좋았고요. 그냥 단독으로 사용해도 너무 예쁜 컬러들이었어요. 일단 21호 같은 경우에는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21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컬러로 되게 뮤트하고 밝은 핑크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여쿨 분들에게 찰떡인 컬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에어리 벨벳은 밀착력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이 특성상 되게 블러링이 잘 되고 이렇게 번지는 스머징된 립 표현이 정말 잘 되는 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머징 했을 때 너무 예뻤고요. 저도 너무 쨍한 컬러보단 은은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예요. 입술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의 되게 은은한 컬러의 립이에요. 그래서 단독으로 발라주면 되게 은은하고 청순한 그런 컬러의 립이고 저는 사실 원래 파데를 입술에 바르고 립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일단 컬러들이 오히려 그 본연의 컬러감을 못 내고 그 흰기가 너무 섞여서 안 이쁘기도 하고 나중에 약간 요플레 현상이랑 이게 약간 뭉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 좋아하긴 하지만 이번에 발색을 깔끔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베이스를 한번 깔고 보여드리는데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에어리벨벳 특성이 조금 겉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립을 이렇게 한번 바르고 한번 닦아줘요. 그러면은 여기 살짝만 남고 나머지는 다 걷어내서 되게 입술이 깔끔해지거든요. 그 위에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서 밀착력을 조금 높여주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고 한 번 더 살짝 딱 걷어내주면은 되게 입술도 가볍고 밀착력도 조금 더 있고 요플레 현상이 조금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발라주고 있고 이게 21호 컬러예요. 여름 뮤트톤 분들에게 너무 추천해드리고요. 그래서 다음 컬러는 22호. 22호 확신의 피치상인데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웜 톤 분들에게 너무 찰떡인 컬러예요. 일단 21호랑 22호가 가장 밝게 나왔고 이제 warm tone, cool tone 분들을 위해서 컬러가 하나씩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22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피치, 오렌지 컬러입니다. 그래서 웜 톤, 봄warm 분들에게 너무 찰떡의 컬러고 가을 웜 톤 분들도 이거 바르고 조금 더 딥한 컬러 안에다가 발라줘도 너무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색상도 제가 입술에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에어리 벨벳 특유의 그 겉도는 느낌은 확실히 덜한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22호는 이런 조금 더 오렌지기가 도는 코랄 컬러고요. 진짜 봄warm 분들이 메이크업 은은하게 하고 립 이렇게 딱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이런 컬러로 봄warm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하는 컬러예요. 진짜 이번에 페리페라가 너무 색깔 예쁘게 뺐어요. 저 진짜 원래 웬만하면 늦어서 리뷰 안 찍는 게 낫겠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예뻐서 꼭 찍어야겠다 해서 꼭 들고 왔어요. 웜 톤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는 컬러예요. 그리고 바를수록 색감의 발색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와서 이렇게 좀 강하게 표현하고 싶은 분들은 두 코트 바르는 거 추천드려요. 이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얹고 얹으면 되게 입술에 겉도는 느낌이 들거든요. 에어리 벨벳 특성상. 그래서 휴지로 꼭 한번 걷어내주고 한 번 더 덧바르는 거를 추천드려요. 다음 23호 별빛이 내린다라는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중간에 있는 컬러인 만큼 웜 tone, cool tone 분들 모두에게 잘 어울릴 그런 컬러예요. 아까 말했던 21호는 완전 cool tone, mute cool tone, 여쿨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고 얘는 봄warm.
봄웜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린다면 얘는 나 무슨 톤인지 모르겠어요. 저 아직 퍼스널 컬러 안 받았는데 웜 톤 같기도 하고 쿨 톤 같기도 해요. 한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뭐 톤을 크게 안 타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쿨 톤 분들, 웜 톤 분들께 다 추천드리는 그런 컬러였어요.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아까보다 조금 더 peach coral 핑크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저는 이 컬러도 되게 그냥 단독으로 무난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컬러도 한번 입술에 발색 보여드릴게요. 이런 컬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걷어내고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보시면은 약간의 오렌지기가 돌기는 하지만 그래도 두 번째로 보여줬던 컬러보다는 확실히 핑크기가 조금은 가미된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뉴트럴 그런 피부톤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이 에어리 벨벳은 전체적으로 블러링해서 바르는 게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오버립으로 발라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되게 오묘하고 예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딱복 시리즈랑 섞을 때 조합도 보여드릴 건데 두 개의 딱복 시리즈의 웜 톤 컬러랑 쿨 톤 컬러 두 개 다 호환이 가능한 그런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다음 보여드릴 컬러는 24호 딱복 피치 컬러예요. 이 컬러도 약간 오렌지기가 도는 그런 쨍한 컬러거든요. 아까 앞서 보여드린 애들보다 확실히 채도가 높은 컬러들로 쨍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제 완전 화사하게 나는 형광기 도는 색깔 좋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고 이것도 웜 톤 분들에게 조금 더 찰떡같이 붙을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것도 입술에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아까보다 쨍하고 형광기가 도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한 번만에 되게 강한 발색을 내주고 이렇게 한번 걷어내주면 조금 더 그 기름기를 좀 걷어내줘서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한 번 더 발라서 이렇게 채도 높게 쨍하게 바르실 수 있어요. 확실히 쨍하죠. 이런 컬러고요. 저는 이 컬러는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22호랑 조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따가 그것도 같이 바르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착색력은 지금 보시다시피 휴지로 닦았을 땐 이 정도고 이게 물티슈로 지금 한번 닦아볼게요. 물티슈로 닦았을 때 이 정도? 솔직히 착색력이 엄청 좋지는 않아서 착색되는 게 싫으신 분들에겐 좋을 수도 있고 착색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컬러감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착색력 상관없이 진짜 저는 꼭 구매하면 좋겠다라는 시리즈였거든요. 저 이제 마지막에 저의 거의 최애 컬러인 것 같아요. 제 최애 컬러는 25호. 25호는 피치 나는 솔로인데요. 이건 진짜 쿨 톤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솔직히 겨울 쿨부터 여름 쿨까지 다 너무 잘 어울릴 그런 컬러였거든요. 발색을 보여드리면 이런 완전 톤이 다운된 것 같으면서도 완전 다운되지도 않았고 흰기 섞인 진달래 컬러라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제가 입술에 컬러가 조금 섞여서 완전 이 컬러가 딱 나오진 않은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완전 더 쿨한 그런 핑크거든요. 그래서 진짜 요즘 제 파우치의 필수템인 아이예요. 이 립을 찍기 전에 제가 너무 반해서 원래 깔끔한 상태에서 제품을 찍고 싶어서 갖고 다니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저는 이걸 맨날 맨날 들고 다녔었어요. 진짜 너무 예쁜 그런 핑크 컬러예요. 이제 컬러 조합의 꿀 조합을 알려드리면 21호, 아까 보여드렸던 쿨하고 되게 밝았던 은은한 컬러의 그 컬러와 25호 쨍한 빛이 나는 솔로를 같이 섞어주면 진짜 너무 오묘한 그 쿨 톤의 느낌을 너무 잘 나타내더라고요. 너무 쨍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뮤트해서 흐리멍텅해 보지도 않은 그런 컬러라서 전 좋아했고, 이제 웜 톤 분들에게 찰떡일 것 같은 건 22호랑 24호 이 조합인데요. 얘도 이제 웜 톤 분들이 이렇게 섞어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였어요. 그래서 그 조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미 조금 착색이 돼서 입술에 컬러감이 남았는데 립발색은 제가 입술이 진짜 여러 개였으면 좋겠어요. 이게 딱 처음 발랐을 때 색깔이 제일 그 본연의 색깔이 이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하루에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더 발라야 돼서 조금 아쉬워요. 그게 입술이 여러 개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입술 죽여주고 너무 아파 보이네요. 21호 먼저 베이스로 한번 발라줄게요. 너무 예뻐. 21호도 진짜 너무 예뻐. 전 21호, 25호 강추. 여쿨 쿨 톤 분들 필수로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제 보여드릴 조합으로 맨날 바르고 다녔는데 사람들이 진짜 이렇게 바르면 립 뭐 발랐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저 처음에 이거 바르고 왔을 때도 진짜 너무 컬러 마음에 들어서 하루 종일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하면서 완전 추천하고 다녔잖아요. 21호를 약간 오버립 형태로 한번 발라주고 저는 휴지로 걷어내줘요. 이 25호를 안쪽에 살짝 발라주시고 휴지로 또 한번 걷어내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 걷어내주고 그러면 이런 컬러거든요. 제가 아까 처음에 바르고 있던 립 조합이 이 조합이에요. 쿨 톤 분들 진짜 강추드리니까 꼭 한번 발라보세요. 이런 컬러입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꿀조합. 다음은 이제 웜 톤 분들에게 어울릴 꿀조합을 보여드릴게요. 빨개지고 있어요. 이렇게 아픈 사람처럼 만들어주고 22호를 베이스로 한번 발라줄게요. 사실 근데 21호보다 22호가 조금 더 쨍하더라고요. 되게 뮤트하고 예쁘죠, 이 컬러도. 24호 발라볼게요. 확실히 쨍한 형광기 등 컬러로 안쪽에 이렇게 해주고 걷어내줄게요. 이런 컬러예요. 확실히 웜하게 표현이 되죠? 웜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추천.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제 최애 조합을 마무리로 끝내볼게요. 아, 근데 또 제가 추천드리는 게 겉에 웜한 컬러의 베이스를 바르고 안에 쿨한 컬러를 발라주면 또 조합이 예쁘거든요. 그거는 솔직히 여원 컬렉션보다는 나중에 제가 따로 메이크업 루틴을 찍을 때 보여드릴 건데 진짜 그럼 오묘하게 그렇게도 정말 자주 하고 다니거든요. 다음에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의 최애 컬러로 마무리를 해봤고요. 오늘 메이크업에도 솔직히 너무 잘 어울리고 이 립은 조금 화장 은은하게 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뮤트 뮤트 은은할 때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물복딱복 시리즈를 전색상 발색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진짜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여러 번 몇 주간 사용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예쁜 컬러들을 그 겉도는 느낌 없이 잘 사용할까를 제가 고민해서 제가 찾아낸 꿀팁이니까 꼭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21호, 25호는 쿨톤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22호, 24호 웜톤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그리고 23호 같은 경우에는 나 웜톤인지 쿨톤인지 모르겠고 그냥 뭐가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좋고요. 나 쿨톤이지만 웜한 컬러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튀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 웜톤이지만 쿨한 컬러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도 튀지 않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23호. 그리고 뮤트 뮤트한 컬러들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에어리 벨벳 특유의 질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방법대로 한번 발라보시면 조금은 덜 느끼실 수 있거든요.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력 같은 경우에는 강하지는 않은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총평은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쁘다. 여름에는 진짜 이 컬러들 꼭 사용해보세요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진짜 여러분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제품인데 진짜 너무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뒷북인데도 갖고 온 제품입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제품들, 더 좋은 꿀팁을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 저한테 궁금한 점이 있거나 뭐 물어보고 싶은 거, 궁금한 제품이나 그런 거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봐주세요. 제가 한번 리뷰도 찍어보고 뭐 메이크업이나 여러 가지를 찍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